세 번째 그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는, 첫 번째, 두 번째 문제는 뭐 첫 번째 문제는 정답이 몇 번 했어요? 이 번이죠. 윗글을 읽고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에 해당하지 않는 것, 즉 윗글에서 다루고 있지 않은 건 뭐냐 하는 문제잖아요. 자, 이 번이 답입니다. 영업비밀이 법적 보호 대상으로 인정받기 위한 절차. 절차가 나와 있는 건 특허권이었죠. 특허권은 출원, 심사, 획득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근데 영업비밀은 뭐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일정한 조건을 갖추면 법으로 보호받는다 그랬으니까 그건 어떤 절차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됐지? 자, 일 번에 그래서 이 번인데 혹시 헷갈렸던 선택지 있으면 말하라. 없나? 넘어간다. 자, 그 다음에 디지털세에 대한 예로 가장 적절한 건 뭐냐 그래서요. 정답은 오 번. 도입된 국가에서 아이씨티 다국적 기업이 거둔 수입에 부과한다. 어? 이게 포인트라 그랬지. 디지털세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 수입에 부과한다. 이윤에 부과하지 않는다. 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그러면 수입이라는 말은 전체 벌어들인 걸 다 이야기하고, 그 다음 이윤이라는 말은 비, 거기서 비용을 제외한 것을 의미하나요? 라고 묻는다면 우리가 예전에 경제 기본을 정리할 때 그걸 어떻게 설명했었냐면 총 매출이라고 했어. 수입을. 오케이. 물건을 팔아서 벌어들인 모든 금액을 총 매출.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했었던 것에 의하면 총 매출이 수입에 해당해요. 여기 이 지문에서는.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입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뭐 그러나 일상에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 일상에서 이야기할 때는 그냥 수입이나 뭐 보통 한 달 수입이 얼마나 돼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총 매출을 꼭 묻는 거냐? 일상에서는 그걸 정확하게 쓰진 않아. 근데 하여간 이 경제를 이야기할 때 수입은 총 매출, 하여간 들어오는 모든 돈. 오케이. 그 다음에 거기서 비용을 뺀 나머지는 이윤 혹은 우리가 예전에 공부할 때 뭐라고 그래서 순수익. 기억나지? 순수익. 음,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 그 됐고. 음, 헷갈리는 거. 이 문제에서 헷갈리는 선택지 혹시 있었어요? 질문하라. 없나? 음, 넘어간다. 자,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얘는 뭐 복잡해 보이는데 별로 복잡할 건 없습니다. 뭐라 그랬냐면, 자, 먼저 과제를 줬어요. 기역을 근거로, 기역은 따란딴딴 법인세율이 현저하게 낮은 국가에서 이윤을 몰아주는 방식을 해가지고 법인세가 낮은 국가에 이윤을 몰아줘서 법인세를 회피한다 그랬어요. 자, 밑줄 친 기역의 내용은, 자, 세 번째 문제. 기역의 내용은 어, 법인세율이, 법인세율이 낮은 국가. 낮은 국가에다가 이윤을 몰아줘. 이윤을 몰아줘. 이윤을 몰아줌으로써, 몰아줌으로써 법인세를 회피한다. 응, 회피한다. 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기억을 근거로 아이씨티 다국적 기업의 디지털세가 부과되는 것이 타당한가? 타당한가? 검증한 가설에 대한 판단했어요. 자, 그래놓고 여기 가설이 나왔는데 가설이 뭐냐면 아이씨티 다국적 기업의 자회사들의 수입 대비 이윤의 비율을 법인세율이 높은 국가일수록 낮다 그랬어요. 자, 수입 대비 이윤의 비율이, 이윤의 비율이, 이윤의 비율이 낮아. 어디가? 법인세율이 높은 국가일수록. 됐죠? 세율이. 자, 이거는 우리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어쨌거나 이윤에다가, 이윤에다가 뭘 매긴다? 세금을 매긴다. 법인세를 매긴다. 그래서 이윤 빼기 비용에서 비용을 늘려서, 그치? 아니, 뭐래? 수입 빼기 비용. 이 이윤이잖아, 이윤. 그쵸? 음. 자, 그래서 비용을 늘림으로써 뭘 하게 되는 거야? 비용을 늘리면 늘릴수록 이윤이 줄어드는 요 구조를 만든다는 얘기죠. 그럼 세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윤을 줄여야 되니까 비용을 늘린다는 과정이 본문에 들어있었죠. 참이라면 띠딩라고 할 수 있으므로 기억을 근거로 뒤를 지지할 수 있다. 자, 정답이 몇 번이에요? 사 번이죠. 다국적 기업이 법인세율이 높은 국가의 자회사의 수입에 비해 이윤을 줄이는 방식으로, 됐죠? 이윤을 줄이는 방식으로, 됐죠? 법인세를 줄이고 있다 라는 게 현실이다. 내막을 보면 뭐 비용을 늘려서 이윤을 줄여서, 줄여서 세율이 높은 국가에서는 세금을 줄인다. 됐죠? 자, 맞는 얘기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헷갈리는 선택지 있었어요? 이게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즉 반, 열 명 중에 반은 틀린 문제야. 제일 많이 했었던 게 삼 번 선택지를 제일 많이 찍었었네. 자, 기업의 자회사의 수입 대비 제반 비용 비율이, 수입 대비 비용이 법인세율이 낮은 국가일수록 높다 그랬어요. 자, 뭐라고? 수입 대비 수입과 비용의 관계에서 비용이 높다는 거야. 어딜수록 법인세율이 낮은.
낮은 국가에서 아니지. 뭐 한다고 그래서 세율이 높은 국가에서 세금을 덜 내기 위하여 비용을 높이 잡아 이윤을 줄이는 거잖아. 근데 이게 뭐라고 해서 법인 세율이 낮은 곳에서 하면 안 되지. 이해됐지? 이해됐지? 그러니까 그 관계를 명확하게 이해하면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였는데 아이들이 좀 틀렸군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 S국은 현재 국민소득이 A를 적용하라 그랬어요. A. A는 마지막 부분에서 지적재산 보호의 국제적 강화, 그 다음에 적정한 수준에 대한 얘기였죠. 자, 그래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뭐냐 그랬어요. 예, 보니까 S국이, S국이 국민소득이 가장 낮은 수준이라. 아하, 소득 최하야. 최하니까 여기에서는 지적재산의 보호라는 것은 가장 낮은 상태이겠네. 그렇지, 비례하니까. 소, 보, 보호 수준은 소득 수준과 비례하니까. 자, 그래서 국가, 어, 낮은 수준의 국가이고 아이씨티 산업에서 주도적인 국가는 아니다. 그렇겠지 뭐. S국의 특허 보호 정책은 지식재산 보호 정책을 대표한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소득이 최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보호 정책도 당연히 보호 수준도 엄청 낮을 거다. 최하 수준일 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됐어요. 됐지? 자, 그 다음에 정답은 뭐냐면 삼 번이죠. 적절하지 않은 거. S국에서 현재 특허제도 특허권을 과하게 보호하고 있다고 판단한다면 그렇진 않을 텐데 최하임에도 불구하고 최하여서 최하의 보호일 것으로 예측되나 누군가가 다른 나라에서 야! S국 너희들 보호를 너무 심하게 하고 있는데 라고 판단한다면, 심하다 이렇게 판단한다면, 자, 과하게 보호하고 있다고 판단한다면 지식재산 보호 수준을 낮춰서, 그렇지, 심하다 그럼 당연히 뭐야, 너희들 좀 낮춰줘 라고 말하는 건 뭐 그렇겠지. 그럴 리는 없겠지나, 없겠지만 너희들의 수준에 비해서 보호가 너무 센데? 라고 판단하면 보호를 낮춰 라고 말하긴 하겠지. 이해됐지? 낮춰 라고 말하여 접근 비용이 높아지, 접근 비용을 비용을 높게 한다 그랬어요. 아니지. 자, 보호를 낮추게 되면 접근 비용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뭐가 올라간다 그랬어요? 유인 비용이 올라가는 거지. 보호 수준을 낮춰주면 지적 지식, 지식 재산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욕구가 줄어들게 되고, 그치? 그래서 지식의 진보가 찌그러들게 되면서 사람들이 지식 재산을 만들 수 있도록 유인하는 비용을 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는 유인 비용이 늘어나야 되는 거죠.
이해됐지? 그치? 그러니까 그 화살표로 정리한 것의 관계를 그대로 적용해서 푸는 문제 형태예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잘 풀려면 하여간 본문에다가 화살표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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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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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례, 비례, 반비례 뭐 이것만 다 정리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단순한 노동입니다. 단순한 노동. 이해됐지? 자, 혹시 헷갈리는 거? 없어? 오, 얘, 얘, 얘를 더 많이 틀렸네. 얘를 더 많이 틀렸는데 사 번을 많이 틀렸네요. 사 번 한번 볼까? S국의 국민소득이 점점 높아진다면 뜨든. 자, S국의 얘는 최하였잖아. 최하였는데 점점 점점 높아진다면 아까 내가 뭐라 해서 얼마 높아진 다음에 최하국보다 더 낮은 상태로 갔다가 올라간다 그랬잖아. 기억나지? 기억나지? 응. 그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였으니까 그게 나온 거죠. 높아진다면 유인 비용과 접근 비용의 합. 이건 뭐야? 이 합은 적정 수준이지. 그치? 적정 수준의 보호 수준. 그 합은 보호 수준. 적정 수준의 나라마다 자, 다른 보호 수준을 말해요. 그 합은, 보호 수준은 최소가 되는 지식재산 보호 수준은 낮아졌다가 높아지게끔 그랬어. 아, 그렇지. 올라가다가 왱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이해됐지? 맞는 말인데? 그리고 요거를, 요거를 틀린 아이들은 이건 진짜 반성해야 되는 거죠. 무슨 말이겠어? 얘는 특이해서 누구나 얘를 출제할 거거든. 그렇잖아. 그렇게 쭉 올라가는데 아유, 최, 최하에 있는 애는요, 올라가다가 갑자기 최하보다 더 낮은 상태가 돼요. 이렇게 줬으니까 주의사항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 이건 백 명이 출제하면 백 명이 다 이건 선택지 집어넣게 되는 말이에요. 이런 거는 틀리면 안 돼. 알겠어? 이런 건 틀리면 절대 안 돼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요 지문에서는 우리가 뭘 잘해야 되느냐? 데칼코마니 정리하는 거, 그치? 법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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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허하고, 그 다음에, 그 뭐, 정보, 요거 보호하는 거 두 가지 데칼코마니 있는 거. 그 다음에 법인세하고 디지털세의 핵심 포인트. 이랬지? 그거 적용하는 사례가 있으니까 그대로 사례와 유사한 거 적용하는 문제 나올 거 당연한 거. 이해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만만한 만만만 많이 나오는 거, 그런 주의사항을 여러분들이 잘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뭐야? 어휘 문제인가? 자, 자회사 이윤을 어, 최소화한다 그랬어요. 최소화한다. 어, 어휘 문제가 아니라 문맥적 의미구나. 자, 자회사 이윤을 최소화한다. 어, 법인세가 높은 곳의 그 나라의 자회사의 이윤을 최소화한다. 이윤을 줄인다. 요 얘기였어요. 이윤을 줄인다는 얘기는 결국 뭐야? 비용을 높인다. 이거였지. 그래서 법인세를 줄인다. 이 얘기였어요. 자, Z사의 전체적인 법인세 부담을 줄인다. 그렇지. 한쪽을 줄이게 되면 자회사가 열 개가 있는데 그중에 하나라도 줄여주면 그 전체 회사가 줄어드는 거니까 A국의 자회사가 거두는 수입을 늘린다. 그렇게 하면 수입은 늘어나게 되는 것이고 세금을 덜 내니까. 정답은 삼 번이죠. 자회사가 얻게 될 이윤을 줄인다. 그런 건 아니지. 이윤을, 이윤을 자회사가 얻게 될 이윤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이 어느 쪽의 이윤을 적게 만들어서 세금을 줄이는 거야. 무슨 말이겠어? 그럼 궁극적으로는 이윤이 늘어나는 거지, 전체적으로. 세금을 덜 내니까. 다른 쪽에서 얻는 거야. 내 말 이해됐어? 이해됐지? 내 말 이해하지? 이해하지? 그러니까 어, A국과 B국이 있을 때 B국의 이윤을 줄여서 여기다가 넘기는 거야. 이해됐지? 왜 그랬냐면 세금을 덜 내려고. 그러니까 이윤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오케이? 옆 나라로 옮겨간, 다른 나라로 옮겨간 거지. 세금이 약한 나라로. 그럼 결과적으로는 이윤은 더 커지게 됩니다. 이해됐죠? 자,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정, 음, 어, 그렇게 해서 삼 번이 정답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사 번. B국의 자회사가 낼 법인세를 최소화한다. 맞죠? B국의 자회사가 지출하는 제반 비용, 비용을 늘려가지고 이윤을 줄이는 거죠. 됐습니까? 이해됐어요? 이거는 그 보기에 설명되어 있는 녀석하고 잘 보시면 되죠. 그 이 번에 아까 내가 제대로 설명했나? A국의 자회사가 거두는 수입을 늘린다는 것은 뭘 받기 때문이야? 뭘 받기 때문이야? A국이 그거 받은 애들 맞지? 맞지? A국이 저 특허권 사용료를 받게 되니까. 그렇지? 수입은 당연히 늘어나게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이해됐죠? 그렇게 되면서 A국은 이윤이 늘어나게 되겠지. 됐지? 응. A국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니까 A국은 수입이 늘어나고 이윤도 늘어나고. 됐어요. 얘는 뭐야? 수입은 그대로야. 그렇지? 수입은 그대로. 비용은 늘어남. 그렇지? 그리하여 이윤은 줄어듦. 이렇게 되는 거지. A국과 B국을 비교해보면. 그래서 얘는 수익과 이윤이 늘어나게 되는 거고 얘는 이렇게 됩니다. 다 이해됐냐? 이해됐, 이해됐지? 이해됐지? 여기, 여기 넘어간 돈은 뭐? 요거 수수료, 수수료. 수수료. 요 관계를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시면 됩니다.